신안 자연산 민어철이 돌아왔습니다. 보시면은 할민어의 모습이고요. 목포 하루입판장에서 가져옵니다. 이렇게 살아있는 민어를 피 빼가지고 통으로 원하시면 통으로, 포 떠서 원하시면 포 떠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민어철이 다가왔습니다. 민어가 가장 맛있는 철이 다가왔는데요. 정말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그만큼 싱싱하고 맛있는 할민어의 모습인데요. 보시면은 할민어입니다. 아까 영상 보셨잖아요. 살아있는 할민어를 이렇게 피 빼가지고 통으로 보내면 통으로, 포 떠서 원하시면 포 떠서 보내드립니다. 민어가 가장 맛있는 철이 돌아왔기 때문에 민어 원하신 분들은 꼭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정말 맛있는 민어철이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목포 하루입판장에 이렇게 민어의 모습을 보고 계신데요. 목포 하루입판장의 민어입니다. 민어가 가장 맛있는 철이 돌아왔기 때문에 민어 원하신 분들은 민어를 꼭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민어 물량이 많이 나와가지고 가격이 어제보다 많이 떨어진 거 알 수가 있고요. 어제보다 금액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오늘도 민어가 갑자기 목포 하루입판장에 많이 나왔습니다. 많이 나왔기 때문에 민어 좋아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굉장히 싱싱하고요. 아직까지는 수치하고 암치하고 구별돼서 입판이 되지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이렇게 그냥 민어로 이렇게 입판이 되고 있고요. 중복 이후부터 아마 이제 수치하고 암치하고 나눠가지고 입판이 될 것 같습니다. 민어 좋아하신 분들 민어 꼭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 민어가 가장 맛있는 철이 바로 지금이거든요. 민어가 정말 맛있는 철입니다. 민어가 가장 맛있는 철이기 때문에 그만큼 싱싱하고 맛있는 민어를 꼭 드셔야 됩니다. 민어가 가장 맛있는 철이 바로 지금입니다. 아까 말했다시피 중복 이후부터 수치하고 암치하고 구별이 되기 때문에 지금은 수치 암치가 입판이 되지 않습니다. 그냥 민어로 입판이 되기 때문에 그거 알고 계시고요. 신안 자연산 민어철이 돌아왔습니다. 민어가 가장 맛있는 철이 돌아왔기 때문에 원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민어가 가장 맛있는 철 바로 지금입니다. 왜냐? 정말 민어 여름을 내기 위해서는 민어를 드셔야 되거든요. 정말 맛있는 민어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맛조개입니다. 맛조개는 저희가 한번 해감해가지고 보내드립니다. 한번 해감해가지고 보내드리는 신안산 맛조개고요. 중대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kg, 3kg, 4kg, 5kg, 6kg 단위 판매하고 있고, 맛조개도 굉장히 인기가 좋기 때문에 재구매가 많습니다. 맛조개를 꼭 드셔보시고요. 그리고 참소라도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신안산 참소라고요. 당연히 국내산입니다. 국내산 2kg, 4kg, 6kg. 어제보다 참소라 가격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소라 원하신 분들도 미리미리 구매하시고요. 그리고 저희 집은 전복집입니다. 전복이 가장 많이 나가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덥다 보니까 전복을 드시고 힘을 내야 된다는 고객님들이 많기 때문에 전복 원하신 분들은 전복을 꼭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전복 5, 6미, 6, 7미, 7, 8미, 8, 9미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장보성 중대낙지입니다. 금어기 전에 입판받은 낙지고요. 낙지 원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참소라, 뿔소라, 자연산 가리비 세 가지 종류 판매하고 있고요. 자연산 뿔소라 2kg, 4kg 단위씩 판매합니다. 참소라, 그리고 뿔소라, 뿔소라도 맛있습니다. 완도 자연산 뿔소라는 씁쓸한 맛이 나는 게 특징입니다. 맛있습니다. 그만큼 많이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새우 판매하고 있습니다. 국내산 새우 2kg, 4kg 단위씩 판매하고 있고요. 새우가 냉동이다 보니까 맛있습니다. 그리고 영광굴비도 인기가 좋습니다. 영광굴비 1.8, 2.1kg 두 가지 종류 판매하고 있고요. 그리고 부세보리굴비도 인기가 좋습니다. 원산지는 중국산이고요. 가공은 영광에서 했습니다.